엄마 보세요.
응,
잘 보여?
응.
데이야, 데이야, 데이야. 데이도 써? 안 쓸 거야?
뭐 알록달록이야.
어, 알록달록하다.
치.
누가, 누가 사줬어, 모자?
아빠가.
아니야, 모자는 티나 아줌마가 사줬어.
티나.
응. 티나 아줌마 고마워요 해.
대하지마 고마워요.
어, 여기 보고 해야지.
고마워.
자, 여기 보세요. 대성이 데이 카메라 보세요.
제가
제가 고맙습,
엄마야. 아직 엄마야.
다시 고맙습니다 해.
고맙습니다.
티나 아줌마 thank you. 어, 엄마 보고 해야지, 대성아 레이야.
대하지마 고마워요.
Thank you 해.
Thank you.
<laughs> 하트.
하트.
옳지.
하트.
옳지. <laughs> 잘했어요.
엄마 끊어.
어, 끊어.
엄마 끊어.
어.